먼저 대한민국 ICT 산업을 발전을 위해서 바쁘신 일정 속에서도 또 추운 날씨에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대한민국 ICT 산업 발전을 위해 빛내주고 계신 우리 특별한 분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래창조과학부 제2차관님이신 윤종록 차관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 넥타이가 상당히 멋진데요. 자, 다음으로 정보통신 산업진흥원 유혜영 원장님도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바로 옆자리에 앉아 계셨네요. 대우정보시스템 대표이사님이신 김현철 이사님도 함께 하고 계십니다. 콤텍 정보통신 최철호 대표이사님 대신해서 또 대리해서 참석하셨습니다. 자, 이 자리 정말 중요한 자리죠. 체결식 자리이기에 한마음 한뜻으로 또 진행을 할 텐데요. 먼저 MOU 체결 행사 첫 번째 순서 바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미래창조과학부 윤종록 차관님께서 이 자리를 또 환영해주고 축하해 주실 텐데요. 환영사를 해주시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지난 7학기 말에 오늘 이 자리는 아주 뜨거운 열기로 TOPCIT MOU 체결을 위해서 여러분들 참석해 주셔서 반갑습니다. 소프트웨어 중심 사회를 우리가 기업을 창의성과 신뢰를 가지고 인재를 위해서 드디어 탑싯에서 우리 정부가 역할을 합니다. 탑싯의 그 확산을 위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노베이션을 이노베이션으로 외부 회사는 가장 중요한 기술이 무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미래창조과학부 윤종록 차관님 도움 말씀 감사드립니다. 유혜영 원장님께서 탑싯에 대해서 소개해 주시고요. 인사 말씀도 해주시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지금 사회 구조가 급격히 변해가고 있습니다. 피라미드 구조에서 역피라미드 구조로 변경 중에 있습니다. 산업 발전에 그리고 인재 육성의 인재 선발 도구로 총 40개 기관에서 채용하고 있습니다. 우선 학생들의 의견을 약 3분간에 걸쳐서 영상으로 잠시 보시겠습니다.
TOPCIT라고 하는 이런 어떻게 보면 능력이나 자격이나 화력이나 이런 걸 평가하는 제도가 만들어져서 저는 굉장히 기쁩니다. 왜냐하면 학생들이 단순한 그냥 자격증이나 기존의 뭐 약간 국회의원함 이런 거에서 벗어나서 형식적인 것에서 벗어나서.
맞춤형 교육을 할 수 있는 그런 그 기본이 된 데이터를 주기 때문에 상당히 인재 양성에도 도움이 많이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본인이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 이러한 시험을 통해서.
전체적으로 배우는 것 위주로 해서 나온 거 해서 학습, 대학교 때 공부를 성실하게 했다.
현 채용과 연관돼서 또 다른 측면에서 대학 교육의 변화를 반영시킬 수 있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보통신산업진흥원 유해용 원장님께서 또
주신 많은 분들이 자유롭게 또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지, 어떻게 응원을 할지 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들이 궁금합니다. 또 많은 분들이 서로 궁금해하실 테고요. 평소 생각하시는 내용을 자유롭게 말씀을 해주시면 됩니다.
들여다본다면 역시 휴먼 캐피탈에 의존할 수밖에 없다. 과거에는 게으른 선발을 부지런하게 함으로써 그것의 가치를 평가하는 특히 소프트웨어랄지 컨텐츠에 대한.
우리 윤종훈 차관님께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본부장님 함께 회장님, 네, 진홍 회장님이시죠? 한국생산성본부 진홍 회장님도 한 말씀 해주시겠어요?
예, 감사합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탑시트에 대해서 상당한 유용성이 우리 사회에서 많이 인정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인정을 내주시고 활용을 내주십사 하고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한국생산성본부 진홍 회장님께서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 또 산업계에서 힘을 내주셨으면 좋겠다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그래서 제가 좀 질문을 드려야 되겠습니다. 자, 도현정 회장님께서는 한국소프트웨어 산업협회 회장님이신데요. 어떤 생각 가지고 계시는지 자유롭게 말씀해 주시죠.
예, 탑CC 결국 탑시의 성공 모델의 유일한 그 수혜자는 사실 저희 기업입니다.
네.
그러나 이제는 우리들 학교에서는 융합시대이다 보니까 학교에서 교육시켜도 역시 기업에서 기업으로 가는 혁신과 교육시킬 수가 돼 있습니다.
데코레이션을 잘해서 당장 쓸 수 있으면 당장 쓰는 데는 좋을지 몰라도 다른 용도로 쓰지 말라는 것이 그 어떤 마지막 finalize 하는 것은 아시는 기업이 좀 해주시면 고맙다.
네, 강원대학교 신승호 총장님께서 말씀해 주셨고요. 제 옆에 앉아 계신 또 창원대학교 이창규 총장님께서는 어떤 생각 가지고 계시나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창원대학교 이창규입니다. 항상 기업이나 또 대학하고 늘 이런 법적으로 개발하는데 대학이 너무 느리다. 결국은 이제 이런 뜻으로 받아들이고 싶습니다.
그래서 비트컴퓨터 제가 개인적인 감정이 조금 들어갔습니다만 전진호 기사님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는지 좀, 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TOPCIT라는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적정 수준을 판단하고 내가 이 기업 입장에서도 필요로 하는 것들을 잘 평가하고.
인제대학교 총장님이시죠. 차인준 총장님께서는 어떤 생각 가지고 계시는지 궁금합니다.
드라이브 코스가 생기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이걸 하게 되는데요. 이걸 생각하죠. 오늘 저는 숙제가 하나 풀렸습니다.
오늘 하이라이트 순서죠. MOU 체결식, 협약식을 졸업 역량 검증, 그리고 공학교육 인증 등에 활용한다. 정부는 기업과 대학의 요구사항을 반영하여 탑싯의 모델 및 평가 시스템을 지속적으로 고도화하고 미래창조과학부와 기업, 대학, 협회가 하나가 돼서 탑싯의 발전을 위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요, 협약서를 펼쳤으니까요. 이번엔 도우미들께 전달을 해드리고 활짝 웃어주시고요. 사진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MOU 행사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